엄마하고 탁구 해보지 않을래?
자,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s your matter?
그건 슬리퍼잖아.
Tell me.
라켓으로 해야지.
G. 아, 어, 이 라운드부터 사, 사 라운드까지 있네요.
시작하는 게 이걸로 치세요.
Gino my kid, K no, first no K.
주먹으로?
이렇게 돼 있고, First made rice dish, 찌덤 마디다가 찐 뭐예 로비네 이렇게 돼 있고, 쇼머인트
하네. 드디어 탁구에 관심이 생긴 건가? 어딨어? 엄마도 해보실래요?
스마트.
엄마가 넣을 테니까 공을 좀
이거 뭐지? 이거 뭐예요?
자,
어! 우와, 신기하다.
그걸 던져버리면 어떡해. 라켓을 꽉 잡고 쳐야지.
어, 뭐지, 뭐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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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라켓을 대신해서 쓰는 슬리퍼를 꽉 잡아.
우와, 신기하죠? 신기하죠? 신기해. 신기해, 이거. 신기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뭐예요?
그 슬리퍼가 잘 미끄러지네요.
저 이거 뭐예요? 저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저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뭐예요?
도구를 써야 된다니까. 자, 이쪽으로 넘기는 거다.
네? 뭔지.
자, 간다.
이거 뭐예요? 뭔지 모르겠네. 이거 뭐냐니깐요. 뭔지 모르겠어요.
쟤는 대체 무슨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 네, 뭔지 모르겠어요.
엄마 일하잖아. 무슨 일이야?
아, 검사가 챙기고
그건 리모컨 건전지가 떨어져서.
어, 맞아? 오, 용암인 줄 알았어. 열쇠 없어요. 열쇠 없네. 열쇠 없어. 아, 일단 열쇠 상자에 있었나?
펜싱 연습해보자. 펜싱이요? 이건 공을 먼저 찌르는 쪽이 이기는 거야.
여기 없고, 없고, 없고,
어디까지나 연습이니까 세게 찌르기 없기다.
없는데요. 없는데. 여기 있나? <coughs>
펜싱은 잘하는데 소질이 있나 보다.
아, 이거 화살? 화살로 맞춰야 돼요? 이거 화살로 맞춰야 되나 봐요.
전 발견!
참 발견!
이겼다!
지금 짱구 보고 있어요. 자, 이제 이거 화살 쏘도록 하겠습니다. 예예예. 예. 쟤네들 맞춰야 돼요. 쟤네들 쉽게 맞추는데.
금메달 따는 게 쉬운 게 아니구나. 짱구 엄마! 어, 어, 어머 세상에나 자기 얼굴이 왜 그래?
쉽게 맞추잖아요.
아, 걷다가 넘어져서 많이 다친 건 아니에요? <laughs> 그럼 다행이고 실은 짱구 엄마한테 할 말이 있어서 왔는데 이거 내 친구가 하더라는데 말이지.
아, 이거 어떻게 가요, 진짜.
나보고 소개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
진심으로. 사실은 이탈출맵 하는 거 아닙니다.
에? 애들은 모르지.
사실은 이탈출맵 하도록 하겠습니다.
짱구가 아니라 짱구 엄마. 네? 뭐요? 아까 보니까 하더라고.
이렇게 그 월스터 미터 쉘스 시메트로 케이트
짱구 엄마가 하면 아주 잘할 것 같다라니까. 거기서 삼겹살배가 왜 나오는 거야?
생기고, 야, 야, 진짜 열려줘라
하면 잘하겠는데?
하고, 음, 또
한번 해볼래? 그렇게 하기 부끄러우면 나도 같이 할게. 내가 바로 헐크다!
<laughs>
혹시 또 알아?
내가 바로 헐크다.
나중에 선수가 될지? 안 해요.
<laughs> 웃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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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 웃겨. 웃겨, 웃겨. 죄송합니다. 아, 여기가 이거 못 넣어놨네, 아저씨가.
개구쟁이 봄바람 말랑말랑 쭉
쭈 하고 이렇게 가는데. 와, 가자. 가자는, 가자는, 가자는.
아이들의 상상력이 쭉쭉 부드럽고 가벼운 요술 정품 탱탱 아이클레이 세계 일 위 김재훈이 선택한 위스퍼 피부에 패드가 숨을 쉬듯 둥글게 좋아져 답답하지 않고 가벼워요.
아이클레이. 계속 가도록 하죠.
그만 정상에 오르는 가벼움.
아,
이제 위스퍼 피부에와
어, 가다가, 아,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버섯 스프. 이렇게. 아, 버섯 스프가 없잖니. 버섯 스프가 없습니다. 어, 진짜. 뭐야, 편집앱에다가 만들었어? 아, 그랬어? <laughs> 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렉 걸려. 저기로 가면 나올 것 같기도 한데.
뭐가 나오지? 눈 개뿔. 아, 싸우는 거예요. 싸우는 거. 아, 진짜. 여기 한번 성으로 가도록 하죠. 아, 성이 아니라. 아, 진짜. 죄송합니다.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이거 드로퍼네. 자, 아, 진짜. 아. 내가 왜 안 진 거니? 우와, 안 돼. 아니, 진짜 이거, 진짜 진심으로 이거 어떻게 해? 이거 할 수는, 아, 할 수 있네.
재채기 하기 전 데톨 항균 스프레이.
어,
집안 다양한 장소의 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손의 세균
이게 어떻게 해? 이게 어떻게 해요, 이거?
온 가족 건강을 위해서 데톨.
이거 어떻게 해요? 여기로 가야 돼요? 잠깐만요.
자동차라니 세차처럼 쭉 타는 방법 영상 보시죠. 끝났습니다. 선샤트 넣어주세요. 바로 저겁니다. 엔진송까지 씻어야 청소도 끝까지 가는 거예요. 시작하세요. 고고고!
형.